진짜 버스 잘 탄다고? 니들도 좀 타! 질투하지 말고. 나처럼 개처럼 기어. 지지라면 짖기도 해 난. 어허. 이 새끼 뭐야? 야, 들어가는 거 아니야? 어? 아니, 가.
플레, 진, 이었잖아.
잘 가. 펍을 설마 아트가 먹었나? 난입 있어. 쫄지 마. 난입 있어. 난입 있어. 난입 있어. 뭐하냐? 포탑 대교 아니야? 어? 아니, 쟤 점화야? 됐네. 겁나 했네? 오. 야, 이 와중에도 꾸역꾸역 잘 버틴다, 한동숙. 역시 온무식 탑솔로. 역시 온무식 탑솔로. 연기 잘했지? 얘 왜 뭐야? 왜 자꾸 여기 있어? 왜 뭐하는 애야?
이게 플레, 진, 님의 대의식 필살 카드무.
아, 새끼 왜 저래 진짜? 아, 이거 맞다. 이걸 날 줄 알았어. 어? 점화가 왜 있어? 나이스. 그렇지. 그래, 심한 믿자 그냥. 미안. 죄송해. 죽여. 왕이야.
게임을 이기면 그건 게임 자체가 뒤틀린 거다.
아니. 그만 죽을게요.
형 상대.
어, 나이스! 잡겠다 이거. 뭐 하려 하지 말자. 난 찌롯이다. 고성능 찌롯이다.
짜리 희웅이랑 동생으로 충격받아 응급실 입원했다고 알려져 세상에 큰 충격.
Q 맞췄어요, 형님. Q 맞췄어요. Q 맞췄어요.
좀빙 때문에 재미있게 봤습니다.
Q 맞췄어요, 형님.
항상 응원합니다.
괜찮았나요, 형님들? 개처럼 엎드리란 말이야. 이기고 싶어? 개처럼 엎드려. 자존심 버려. 갈게요, 형님들. 어? 아니, 살아나갔어요, 형님들. 우리 애쉬님 프리 딜. 우리 애쉬 형님 프리 딜. 저 부활했어요, 형님들. 형님들 개처럼 맞고 있어요, 형님들.
발사 탈락이다. 앞으로 이 이름으로 응원합니다.
잘했다. <laughs> 분위기는 좋아. 팀 분위기는 괜찮아. 그래도
형 단간에서 주인공한테 빌빌 끼는 메이드 같아.
수호천사 무조건 빼야 돼.
형 이빨에 뭐 꼈어?
수호천사 빼야 돼서 무조건 이게 맞아. 어, 뭐야 이거. 어, 씨발 좆됐다.
똥숙이는 오늘도 열심히 버스타네 물결표 똥숙이는 언제나 열심히 빠듯하네.
낚시 성공. 낚시 성공. 낚시 성공. 낚시 성공. 상대 방심했어요.
이 정도면 플래그 실력. 초고급 치어리더 이름이 뭐더라?
계속 화이팅. 계속 화이팅. 계속 화이팅. 나 더 이상 못 맞아요, 형님들.
어찌 후반 갈수록 택시가 막내 같다요.
아니, 치가 뭐. 아니, 야, 빼야 돼.
그래.
믿음에 보답했어요, 형님들. 개새끼야! 슬로우 붙였어, 란두인! 우리 애쉬를 때리지 마! 우리 애쉬를 때리지 마!
이게.
소라카니 나이스! 이발 서포터 존나 꼈어, 이발.
이렇게 티어 올리고 나서 운영 잘해서 실력으로 올린 거라고 입 털 것 같은데 상상만 해도 끔찍.
존나 꼈어.